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요즘 육각남이라는 말이 유행이잖아요. 그러니까 6가지 요소를 다 골고루 갖추고 있는 그런 육각형 모양의 남자, 완벽한 신랑감이다, 이런 말인데요. 이 6가지 요소가 연봉, 학력, 외모, 성격, 자산, 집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더 현실적인 기준을 가지고 육각남을 말해보고 싶은데요. 제가 생각하는 6가지 기준은 경제력, 외모, 살림 능력, 공감 능력, 정력, 집안, 이렇게 6가지를 저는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경제력은 당연히 본인이 버는 수입, 가지고 있는 자산. 두 번째 외모는 당연히 얼굴과 피지컬, 스타일 이런 거 포함인 거고요. 세 번째 살림 능력은 현실적으로 부부가 나눠서 살림을 하게 되다 보니 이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혼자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살림 능력을 넣어봤습니다. 다음으로 공감 능력은 인성이 좋다, 성격이 좋다 이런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여자분들이 봤을 때 남자가 공감 능력이 있냐 없냐 이 부분을 중요하게 보고 여기에 따라서 사실 그 남자에 대한 호감도나 관계에 대한 만족도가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공감 능력을 찝어서 넣어봤습니다. 다음은 정력인데요. 이거는 속궁합이라고 할 수 있겠죠. 현실적으로 같이 살다 보면 중요하기 때문에 넣었고요. 마지막은 집안. 이거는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현실적인 어떤 6가지 기준을 가지고 육각남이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들어보시면 이 6가지가 다 갖추어진 남자 혹시 생각나는 남자분들 있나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6가지를 완벽하게 다 갖추고 있는 남자는 없을 거예요. 내가 현재 이 6가지 항목에서 어느 정도 수준인가, 그리고 내가 노력해서 상위권으로 갈 수 있는 게 있다면 최대한 노력해서 상위권으로 가는 게 유리해지겠죠. 그래서 결국은 내가 가진 장점으로 승부를 봐야 되고요. 단점을 노력해서 다 일괄적으로 중간 이상으로 맞추는 거, 이거는 불가능하잖아요. 그리고 여자를 만날 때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여자를 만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내가 가진 장점과 이 여자가 보는 우선순위가 일치해야 이 연애나 결혼이 쉽게 풀릴 거 아니에요. 이런 여자를 찾기까지가 어려울지라도 결국은 이런 여성을 만나는 게 연애를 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는 이유겠죠.
그런데 이 6가지 중에서 여자들이 경제력만 무조건 1순위로 보느냐, 이거는 아니더라고요. 여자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어떤 분은 자기는 남자 외모를 빼도 좋으니까 살림 능력, 정리정돈 능력만 확실하게 있었으면 좋겠다. 같이 살면 이게 진짜 많이 부딪히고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또 다른 분은 자기는 남자가 돈이 많고 자상하면 외모는 좀 부족해도 자기가 꾸며주면 되는 거고, 살림이라는 거는 돈으로 외주로 해결하면 된다. 요즘에 몇만 원만 줘도 사람이 와서 청소 싹 해주고 간다. 오히려 살림 능력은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또 다른 분은 자기는 그 남자친구와 정신적인 교감이 얼마나 잘 되는지 중요하다. 그러니까 공감 능력을 좀 중요하게 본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조건들은 너무 하위권만 아니면 되지만 자기가 생각했을 때 사람마다 이 최소한의 하한선의 기준도 다르기 때문에 이 하한선의 기준에 통과하는 사람을 만나는 게 참 쉽지는 않은 것 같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유부남 의사 선생님께서는 자기가 현실적으로 주변을 보면 정력만 확실해도 아, 오래 가더라. 또 다른 분은 남자가 경제력 하나만 제대로 갖추기도 어렵다. 그러니까 공감은 여자 네가 좀 나한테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이 경제력 있는 남자한테 이 공감 능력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남자분들마다 내가 지금 어떤 영역이 높고 낮은지 그 패턴이 다를 거고, 여자분들도 내가 남자를 볼 때 어떤 거를 우선시 하는지 그게 개인마다 다 다를 거예요. 근데 이제 좀 주의해야 될 거는 남자의 경제력을 우선시 봤다 했을 때는 사실 이 경제력 하나만 높고 다른 영역들이 전반적으로 낮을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 남자가 경제력이 높으면서 다른 것들도 다 갖추고 있다. 이런 남자는 일단 나한테까지 순서가 안 오고요. 경제력이 있는 남자인데 나한테까지 순서가 왔다 했을 때는 거의 높은 확률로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좀 부족함이 보이는 사람일 거다. 외모라든가 살림 능력이라든가 공감 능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신경을 안 쓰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그 부분을 결국은 내가 감안하고 채워줘야 되고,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자인데 경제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사실 남자들끼리의 그 거친 세계에서 경쟁에서 올라가서 이긴 사람이잖아요. 그러다 보면 그 사람 성격이 막 공감 능력이 풍부하고 그냥 마냥 다정하고 부드럽고 이런 성격이 거의 아니거든요. 오히려 성격의 면에 있어서는 좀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거나 되게 직설적이라든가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남자들은 여자를 만날 때에 그 여자에게서 경제적인 거를 바라는 게 아니고 나의 지친 마음에 이 여자가 공감을 해주고 아, 힐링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런 그 여성과의 관계를 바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의 경제력을 보면 볼수록 이 내가 오히려 남자에게 공감을 해주고 힐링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여자들 입장에서는 막상 경제력 있는 남자를 만났을 때 관계 형성이 쉽지가 않고 막상 돈 있는 남자, 돈 많은 오빠 만나봤는데 아, 정말 성격이 안 맞더라. 너무 내가 힘들더라. 이렇게 이제 얘기하면서 포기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까 어차피 굉장히 경제력이 높은 남자를 만나지 않을 바에는, 비슷하게 남자를 만날 바에는 이 생활의 측면에 있어서 살림 능력이 높은 남자, 아니면 외모가 정말 취향 저격으로 내 스타일로 생긴 남자, 이런 남자분들이 같이 살았을 때 생활에서 만족도가 더 높은 경향이 있더라고요. 저도 주변을 보면 여자분들이 공감 능력과 살림 능력이 있는 남자를 만나서 만족을 한다던가, 외모와 살림 능력이 좋아서 경제력은 약하지만 그 부인이 만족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사람마다 그 만족을 하는 그 조합이 다르거든요. 남편이 공감 능력이 떨어지고 지멋대로이긴 하지만 나는 이 남자의 말에 상처를 받긴 하지만 이 내가 좋아하는 외모와 정력, 이게 확실하기 때문에 사랑한다. 아직까지 살고 있다. 이렇게 현실적으로 얘기하는 유부녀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6가지의 경제력, 외모, 살림 능력, 공감 능력, 정력, 집안, 이 6가지 중에서 내가 타고난 것과 혹은 노력해도 내가 올릴 수 없는 것, 이거를 빨리 판단하고 노력해서 올릴 수 있는 거는 내가 그래도 이 나이 때에 최대한 노력해서 올리고, 타고나지 못한 거는 빨리 포기를 하고 그 여자분이 가지고 있는 니즈를 또 파악을 해서 잘 맞는 사람을 만나는 거, 이런 판단이 빨리 잘 될수록 연애와 결혼에 있어서 수월해지는 거지, 아무리 경제력이 높은 남자라도 이런 판단이 잘 되지 않으면 돈이 많아도 연애와 결혼이 잘 안 돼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반대로 내가 가진 게 별로 없더라도 자기 판단을 빨리, 그러니까 영리하게 하는 분들은 그 수준에서 또 여자분들을 잘 만나서 동거를 하거나 늦지 않게 결혼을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말씀드린 이 6가지 조건, 육각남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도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